쏭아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쏭튜브의 쏭입니다. 이번 주에는 블루마리가 나왔습니다. 블루마리는 이제 14에서 이제 좀 리뉴얼이 되면서 좀 기본기도 좀 많이 변경이 되고 기술들도 이제 구작에 있었던 거 시리즈들 좀 섞어서 종합적으로 좀 좋은 식으로 편성이 많이 돼서 14에서는 이제 킹 오브 14에서는 최강 캐릭 중에 하나로 꼽히는 캐릭이 되었는데요. 제일 상위 레벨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제일 최고 레벨, 그 중에서도 최고 티어 중에서도 제일 최고 레벨에 있는 캐릭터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기본적으로 말씀드릴 게 뭐냐면 점프 CD가 진짜 사기고 발동과 동시에 이제 발동 판정은 좀 살짝 완전 최고 레벨 속도는 아니지만 뛰면서 눌러도 이제 점프 CD 판정이 하단 부분에 많이 치중이 돼 있기 때문에 뛰면서 눌러도 뭐 하단에 급속도로 빠르게 깔리면서 상대방이 뭐 대공이든 뭐든 칠 수 있는 시간이 전혀 나오지가 않아요. 그리고 자체적으로 이제 그 프레임적 계산으로 인해서 하단 짤짜리에도 이제 14의 경우에는 발동이 프레임이 4프레임이었고 이제 가드 경직 유지 시간이 이제 2프레임이 있어서 플러스 되는 프레임이 2프레임이 있어가지고 점프 발동이 14는 발동이 4거든요. 그래서 하단 약발도 발동 4에 유리 프레임이 있고 하단 약손도 발동이 5프레임에 그 유리 프레임 3프레임이 있고 뭐 하단 강발도 이제 좀 변경이 돼서 하단 강발도 사기로 됐고요. 뭐 이제 리얼 카운터도 잡기인데 무적 시간 길고 사기인데 머리 잡기까지도 이제 잡기 판정은 많이 있는데 맞는 판정은 위에 쪽에 많이 있어서 머리 잡기 성능도 되게 좋고요. 그래서 완전 초딩 플레이로 게임을 해도 게임이 그냥 이겨져 있는 그런 식으로 게임이 되는 정도의 캐릭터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대로 걸 그대로 가져왔어요, 15에도. 그래서 캐릭터는 안만 봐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이번에 제가 이 영상을 보면서 느꼈던 점은 하단 약발이 좀 느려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한 1프레임 정도 느려진 느낌이 들었고, 그리고 경직 시간도 약간 줄어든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영상을 좀 제가 좀 미리 살펴봤었는데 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일단 이 정도 내용만 기억하시고 일단 영상 보시고 가실게요.
Blue Mary.
Let's fight!
저 점프 강발이, 그리고 점프 강발이란 점프 약발이 마리는 역가드가 납니다. 14에서 그랬고 15에서도 아마 그럴 거예요. 점프 강발, 점프 약발로 역가드 판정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이펙트가 좀 저는 좀 별로인 것 같아요. 그리고 모션이 좀 별로 부자연스럽고 그렇게 막 멋있을 것 같지는 않고 멋있는 것 같지도 않고, 캐러 자체는 그냥 그렇게 나쁘게 뽑은 거 아니고 완전 기술이며 기본기며 다 좋게 뽑았는데, 그래도 좀 이펙트나 뭐 좀 초필살기 모션이라든지 이런 건 좀 별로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14랑 많이 안 변한 것 같아 보이지만 그래도 뭐 얼굴이든 이런 이미지, 세부적인 이런 디테일 같은 좀 이미지는 그래도 바뀌긴 바뀌었어요. 네. 저도 별로 안 바뀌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조목조목 좀 뜯어보니까 바뀌긴 바뀌었더라고요. 네. 일단 얼추 말씀드린 그런 부분들이 이제 마리의 이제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고, 뭐 이제 딜캐 부분이나 이제 마리를 공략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중요한 점이 뭐냐면 이제 그 발특수기 있잖아요. 두 번 차는 거. 그 발특수기 그 1타 다음 2타 그 사이 때 delay가 있어서 뭐 무적기, 대공기 같은 거 들어갈 수도 있고요. 가까이 붙어 있는 경우면 기본 잡기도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크게 때리고 싶다 그러면은 좀 이제 이거는 기가 좀 많을 때 얘기인데, 뭐 이제 발특수기 1타 2타 그 나오는 거에서 1타를 막자마자 바로 앞구르기 이제 각행구르기로 굴러서 바로 대시로 따로 잡아서 근기본기부터 추가타가 가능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캐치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EX로 쓰는 그 슬라이딩 이제 기술 태클 있죠. 그 태클 다음에 이제 전기 지지기로 이렇게 스턴 건 같은 거 쓰는 게 있어요. 그 사이 때 이제 그 스턴 건 나오기 전에 기본 잡기 또는 무적기로 캐치가 됩니다. 네. 마리 공략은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확실하게 공략을 하시면 되고, 뭐 부가적인 거 이제 나머지 요소들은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15가 발표가 돼서 이제 나중에 지금 15가 이제 내년 상반기로 밀렸잖아요. 되게 아쉬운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때 가서 이제 뭐 공략 부분들이나 이런 것들은 나중에 추후 제가 또 따로 뭐 알려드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연구를 더 하고 뭐 새로운 게 있으면 그때 가서 또 알려드리면 될 것 같고, 일단 마리가 뭐 어쨌든 생긴 거는 그래도 14보다는 훨씬 더 나아졌어요. 그냥 조목조목 뜯어보고 나니까 생긴 건 더 나아졌고, 아쉬운 거는 뭐 캐러 성능은 되게 좋게 됐긴 한데 아쉬운 부분 뭐 이제 이펙트나 이런 초필살기 이런 모션 이게 좀 14 때도 이랬는데 별로 그렇게 멋있어 보이지는 않아요. 뭐 그런 거 제외하고는 캐러 성능은 걱정은 안 한다. 그리고 하단 약발이 리치가 되게 낮고 길고 극하단이에요. 그래서 엄청 사기인데 거기다가 발동도 빠르고 유지시간도 길고 이래서 엄청 사기였는데, 그래서 머리 잡기, 뭐 지상 커자, 뭐 커잠 종류 두 개에 뭐 점프 지 멋대로 할 수도 있고 역가드에 뭐 극하단 하단 약발에 뭐 다 가진 캐릭터였기 때문에 뭐 하단 약손도 사기고 하단 강발도 사기고 그냥 사기캐였어요. 대놓고 사기캐였어요. 그냥 완전 초딩 플레이어 게임에도 이깁니다. 그냥 전혀 14를 안 했던 분들도 얘는 잡으면은 그냥 뭐 고수랑 갭을 그냥 줄일 수 있는 그런 캐릭터 중에 하나예요. 그냥 초딩 플레이가 가능한 캐릭터라는 거. 뭐 15에도 분명히 그대로 가지고 왔으니까 좋긴 할 거예요. 하지만 제가 봤을 때 느낀 건 이제 하단 약발이 그래도 프레임이 좀 줄지 않았나. 뭐 이제 그러니까 5프레임 뭐 이렇게 좀 더 늦어진 점, 뭐 그리고 좀 경직이 좀 짧아진 느낌도 어느 정도 드는 것 같, 그러니까 봤을 때 뜯어서 봤을 때 좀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그거는 뭐 일단 나와봐야 알겠고, 뭐 계속 똑같은 얘기가 되는데, 네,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쏭튜브의 쏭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